판소리와 레게 음악이 만나 아주 매력적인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이번 공연을 기획한 이성은 캐나다 한국문화원장의 소개로 만난 첫 무대는 노선택과 소울소스의 레게 연주로 시작됐습니다. 재즈와 블루스 등 다양한 장르가 결합돼 독특한 박자와 가사가 특징인 레게 연주에 관객들은 같이 호흡하고 몸을 흔들며 리듬에 몸을 맡겼습니다. 이어 등장한 젊은 소리꾼 김유리의 무대에 극장의 열기는 한층 더 뜨거워졌습니다. 판소리 흥부가수 제비 날아드는 대목을 재해석한 Swallow KnoWs부터 박타령과 중타령, 심청가를 바탕으로 한 뺑덕, 춘향가 내용을 녹인 정들고 싶네 등 판소리 십이 대목 중 네 개 대목을 리듬감 넘치는 레게 음악을 덧대 힘 넘치고 강한 소리를 들려줬습니다. 전통과 레게가 넘나드는 색다른 무대에 관객들은 한 무대 한 무대가 끝날 때마다 큰 박수를 보내며 환호했습니다. 관객들과 노랫말을 서로 주고받으며 지나가는 시간을 아쉬워했고 모든 무대가 끝나자 관객들은 일어나 기립박수로 화답했습니다.
오늘 공연 너무 재밌었고 캐나다에서 이렇게 국악을 들을 수 있게 돼서 너무 놀랍고 신기했어요. 고 나중에는 이제 박수도 저절로 쳐지게 되고 이세 친구들 동생들하고 다 같이 너무 즐겁게 잘 봤습니다.
It, it was so good. We enjoyed.
It was amazing, amazing. It was such a different kind of music. We loved it so much.
Yeah, I loved it. Yes.
신나고 즐거운 마음으로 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한국에서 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가족들하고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어제 저녁 토론토 다운타운 극장을 가득 메운 한인과 비한인 수백여 명은 레게 음악을 만난 판소리의 깊고 매력적인 무대에 푹 빠졌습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원숭이 두창에 대해 다시 주의령을 내렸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원숭이 두창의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 선포를 검토하는 긴급위원회 회의를 오는 십팔 일 전후 다시 소집할 계획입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 회의에선 아직 비상사태에 이르지 않았다고 판단했는데 감염자가 늘자 열흘 만에 다시 재소집하는 겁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최근까지 원숭이 두창 감염은 오십팔 개국에서 육천여 건으로 늘었습니다. 캐나다에서도 어제 기준 총 삼백오십팔 건이 확인됐습니다. 이 가운데 대부분인 이백삼십육 건이 퀘벡주에서 발생했고 온타리오주 백일 건, 브리티시 콜롬비아 열두 건, 알버타주 여덟 건입니다.
온주의 감염자 수는 지난달 이십일 일 이후 세 배 넘게 급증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토론토가 여든다섯 건으로 가장 많고 오타와 네 건, 할튼과 미들섹스, 런던이 각각 두 건씩, 해밀턴과 필, 더럼, 심코, 무스코카에서도 각각 한 건씩 나왔습니다. 또 최근 욕 지역에서도 첫 감염 사례 두 건이 확인됐습니다. 원숭이 두창과 관련해 온주와 알버타주 등 각주 보건당국들이 그나마 효과가 있는 천연두 백신을 접종해주고 있습니다. 연방보건부는 지난달 팔 일 해외여행을 할 때 원숭이 두창 감염을 특히 주의해야 한다며 여행 보건경보 이 단계를 발령하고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행 경보 대상 국가는 영국과 스페인, 독일, 호주, 멕시코 등 원숭이 두창 확진자가 다수 발생한 국가들로 이들 국가를 여행하다 원숭이 두창에 감염되면 적절한 치료도 받지 못한 채 귀국이 지연될 수 있다고 당국은 경고했습니다. 당국에 따르면 원숭이 두창은 증상자와 긴밀하게 접촉한 사람들 사이에 또 오염된 침구 등을 통해 전염되고 있습니다. 한편 더블유에이치오가 논의 중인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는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질병에 대해 발령하는 최고 수준의 경보 단계로 현재는 코로나십구에만 적용되고 있습니다.
묻지마 화염 공격으로 이십 대 여성이 숨진 지하철역에서 또 묻지마 사건이 터졌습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 반쯤 온타리오주 토론토 키플링역에서 육십 세 여성이 괴한에게 얼굴을 가격당했습니다. 당시 의식을 잃었던 피해 여성은 다행히 깨어났지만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져 검사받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 역시 묻지마 범행이라는 토론토 경찰은 달아난 삼십 대 남성 용의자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용의자는 당시 검은색 셔츠에 바지, 검은색 모자와 흰색 스카프를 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사건을 목격했거나 이에 대해 알고 있는 주민들의 제보를 요청했습니다. 얼마 전 키플링역 버스 안에선 삼십삼 세 남성이 이십 대 여성에게 인화성 액체를 뿌린 뒤 불을 질러 숨지게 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경찰이 증오범죄로 이번 사건을 수사 중인 가운데 대중교통에서 잇따라 묻지마 강력 사건이 터지자 안전대책을 마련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젊은 남성이 지하철 안에서 음란 행위를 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젯밤 열 시 이십오 분쯤 동부 방면으로 가는 지하철 이 호선 안에서 한 젊은 남성이 다른 승객이 보는 앞에서 음란 행위를 하고는 워든역에서 내려 도주했습니다. 십팔 세에서 이십오 세 사이인 용의자는 키가 백팔십삼 센티미터에 말랐고 당시 회색 후디와 녹색 바지, 흰색 신발에 검은색 마스크, 녹색 백팩을 들었으며 선글라스를 썼습니다. 경찰은 용의자가 찍힌 사진을 공개하고 시민들의 적극적인 제보를 부탁했습니다.
불이 번지기 시작한 사고 차량에서 운전자를 구해낸 용감한 시민들의 이야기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젯밤 온주경찰이 공개한 동영상에서 대시캠 차량 앞쪽이 갑자기 뿌연 갈색 연기로 뒤덮여 속도를 줄이고 가까이 가보니 운전자 쪽이 파손된 차량 한 대가 도로 출입로 사이 잔디에 멈춰 섰는데 운전자 한 명이 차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러자 이를 본 남성 여러 명이 사고차로 다가가 문을 발로 차고 뒷문으로 운전자에게 나오라며 꺼내려 했지만 쉽지 않았고 그러는 사이 불길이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해머로 유리창을 깨는 등 구조 작업을 멈추지 않고 용감하게 나선 덕분에 차가 불길에 휩싸이기 전 극적으로 운전자를 꺼낼 수 있었습니다. 토론토 출신의 삼십육 세 남성이 미시사가 커슬라 로드 인근 큐이더블유를 달리던 중 갑자기 몸에 이상이 오면서 중심을 잃고 사고를 당한 것으로 보인다고 전한 온주 경찰은 몸을 사리지 않은 이들 덕분에 생명을 건질 수 있었다며 운전자를 구해낸 남성들 모두가 영웅이라고 치하했습니다. 오늘 새벽 온타리오주 토론토에서 추격전을 벌이던 차량에서 총을 쏘는 사건이 연이어 발생했습니다. 오늘 새벽 영 시 사십오 분쯤 사백 번 고속도로와 사공일 고속도로 인근 험벌리 지역에서 차량 두 대가 추격전을 벌이던 중 총을 쏴 한 명이 총상을 입었고, 이어 한 시 반엔 스카보로 사공일 고속도로 인근 포트 유니언 로드에서도 총을 쏘며 추격하는 사건이 발생해 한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다행히 피해자 모두 생명에 지장이 없으며 경찰이 정확한 사건 경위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심코와 프론트 스트리트의 한 공사 현장에서 인부 한 명이 크레인에 부착된 줄에 아슬아슬하게 매달려 내려오는 장면이 공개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올려진 오십사 초짜리 영상은 여러 층 높이에서 크레인 밧줄에 매달린 남성이 위험천만하게 내려오는 장면으로 마지막은 보이지 않았지만 크게 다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작업자는 크레인을 들어올리기 전 자재가 단단히 고정되었는지 확인하는 리거로 이 과정에서 인부의 손이 밧줄에 잘못 얽힌 것으로 회사 측은 전했습니다. 온주 노동부는 이 인부가 어떻게 크레인에 매달리게 됐는지 등의 경위와 당시 공사장에서 안전수칙이 제대로 지켜졌는지 등을 조사할 방침입니다. 이 동영상은 당시 현장에 있던 또 다른 인부가 촬영해 작업장 안전옹호단체에 보내면서 알려졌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경찰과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vancouver 경찰이 폭행과 묻지마 사건의 용의자를 공개 수배했습니다. 토론토 경찰은 지난 오월 이십팔일 노스욕 핀치 애비뉴 웨스트 북쪽 제인 스트리트와 욕게이트 블루버드에서 벌어진 폭행 절도 사건의 용의자가 올해 사십사 세인 이안 백포드라며 사진을 공개하고 위험 인물이기 때문에 목격하더라도 접근하지 말고 즉시 경찰에 신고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비씨주 vancouver 경찰은 지난달 십구일 다운타운 동부의 한 호텔 앞에서 짐을 싣는 여성과 남성을 대형 칼로 공격한 묻지마 사건의 남성이 담긴 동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사십에서 오십 세 사이로 추정되는 용의자는 키 백칠십팔 센티미터이며 범행 당시 검은색 긴팔 셔츠와 회색 반바지에 검은색 운동화를 신었습니다. 캐나다군이 복장과 두발 등에 대한 규정을 대폭 완화합니다. 오는 구월부터 시행되는 새로운 규정에 따르면 머리를 자유롭게 기를 수 있고 염색도 가능한데 다만 어깨 밑으로 내려올 경우 묶어야 하며 수염도 양쪽 대칭으로 손질해 기를 수 있는 건 물론 차별적인 내용이 아니라면 얼굴에 문신도 가능하고 손톱을 기르거나 일정 길이의 귀걸이와 반지도 착용할 수 있습니다. 군복도 남녀 구분 없이 본인에게 맞는 군복을 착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연방국방부는 오십 년 넘는 군복과 두발 규정이 변화하는 사회와 보조를 맞추지 못했다며 군 당국과 성평등 자문위, 여러 기관, 단체들과 논의 끝에 개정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캐나다군 고위 장성들이 잇따라 성비위 사건으로 사임하고 군에서 여전히 여성과 성소수자에 대한 차별이 만연한 것으로 드러나면서 변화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커져왔습니다.